안녕하세요 여러분, 포켓몬 마스터입니다. 자, 다시 제 영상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 또 푸른 충격 브레이크 부스터 팩들을 개봉할 건데요. 자, 첫 번째 부분을 안 봤으면 꼭 그걸 보시고요. 그럼 더 이 두 번째 부분은 마지막으로 보세요. 자, 그러면 이게 마지막 15팩이 나왔는데요. 이 네 번째 푸른 충격 브레이크 부스터 박스에서 과연 어떤 포켓몬들이 나올 수 있을까요? 자, 얼음귀신 EX 하고 조라크 브레이크가 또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기대가 많습니다. 매우 궁금한데요. 다들 어떻게 생각하나요? 제발 제발 얼음귀신 EX하고 조라크 브레이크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또 푸른 충격 브레이크 개봉을 시작합시다. 자, 그럼 제가 또 이 15팩들을 가위갖고 잘랐고요. 그리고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 수 있을까요? 그럼 개봉을 시작할까요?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좋은 카드가 나올 거라는 걸 알아서요. 근데 얼음귀신 EX 나오면 문제가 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 부스터 팩을 개봉합니다. 과연 여기서 뭐가 나올 수 있을까요? 자, 블루, 종아, 부케인, 링곰, 그리고 고지. 자, 두 번째 부스터 팩입니다. 자, 좋은 카드는 아직도 안 나왔는데요. 자, 바니프티, 모래두지, 야나키, 엑슨돈, 그리고 레인보우 에너지. 자, 세 번째 부스터 팩입니다. 제발 좋은 카드 나오라. 제발. 터검니, 모래두지, 도치마론, 야부엉, 그리고 뱀크. 네 번째 부스터 팩입니다. 좋은 카드가 두 개 나올 수 있을까? 궁금한데요. 또르박치, 바닐리치, 초로와, 펠렐레시티, 그리고 와, 메가미츄 EX super rare! 와, 메가미츄 EX super rare를 찾았습니다. 이건 뮤츠 EX보다 좋은데? 와, 이 카드가 과연 나올 수 있다는 게 기가 막힙니다. 메가뮤츠 EX, 아, 너무 멋있습니다. 와, 진짜로 뮤츠 EX super rare보다 매우 뮤츠 EX보다 훨씬 더 멋집니다. 어떻게 제가 이런 카드를 뽑을 수 있다니. 오, 기가 막힙니다. 메가뮤츠 EX. 와, 이 그림 좀 보세요.
와, 메가뮤츠 EX 싸움이 준비된 것 같은데요. <laughs> 아, Vanishing Strike 150 데미지 플러스, 그러니까 200 데미지인가? 250 데미지를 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와, 공격도 매우 좋고요. 그리고 그림도 그냥 너무 멋있습니다. 메가뮤츠 EX super rare 이런 카드를 뽑을 수 있다니. 와, 메가뮤츠 EX 그냥 이 카드를 계속 보고만 있어도 저는 그냥 매우 기쁩니다. 다른 어떻게 생각하나요? 이 카드가 너무 멋있지 않나요? 와, 메가뮤츠 EX 어떻게 이런 카드를 뽑을 수 있다니. 뮤츠 EX super rare보다 훨씬 더 멋있네요. <laughs> 와, 깜지곰, 플라베베, 고스, 얼음귀신 소울링, 그리고 우루부도. 아직도 부스터팩이 많이 남아있는데요. 과연 좋은 카드 하나 더 찾을 수 있을까요? 아, 타감리 코일, 총어, 가벼운 돌, 밤선인. 최근에 제 포켓몬 부스터 박스 개봉 운이 별로 안 좋아서요. 좋은 카드 하나 더 찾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 운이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부스터 박스에서는. 데포무노 rare? 아, 그 메가뮤츠 EX super rare 너무 멋있습니다. 와. 자, 부스터팩이 왜 이렇게 안 나와? 자, 도치바론, 리그레, 바닐프티, 야부왕, 그리고 조로아크 rare 또 나왔네요. 자, 아, 전화가 왔네요. 죄송합니다. 제 카메라가 조금 움직였네요. 아, 이거 가위가 잘 안 잘리네요. 아, 부스터팩 제발 어떤 카드가 나올 수 있나? 자, 두두, 선인왕, 아차프, 플라제스, 스프사이저. 그리고 다음 부스터팩입니다. 자, 제발 좋은 카드 나오라. 플라테, 부케인, 조로아, 뱀크, 그리고 체인. 아직도 부스터팩 4개 남았습니다. 좋은 카드가 나올 수 있을까? 5개네요. 자, 부부, 야나키, 또르박지, 뱀크, 뮤츠 소울링크. 너무 흥분한 것 같습니다, 제가. <laughs> 지금 너무 기뻐요. 어떻게 내가 뮤츠 EX super rare를 뽑을 수 있다니. 난 지금 좋은 카드가 안 나와도요, 그냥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아, 이거 부스터팩이 왜 이렇게 안 열어져? 가위갖고 잘라도 이렇게 어렵네요. 너무 세게 붙여가지고. 자, 깜지곰, 분떠도리, 바닐리치, 부사이저, 그리고 팬텀 rare. 와, 똑같은 rare 많이 나오네요. 자, 두 번째로 마지막 부스터팩이 나왔는데요. 자, 조로와 야나프, 플라에테, 고지, 그리고 플라제스. 플라제스 브레이크가 이 세트에 있나? 플라제스 브레이크 되게 안 나오는데요. 계속 조로아크 브레이크만 나오고, 아 진짜로 짜증나네요. 조로아크 브레이크만 생각해도 어떻게 계속 그 카드만 나오는지, 아 진짜로. 밤선이하고 멜로에타 rare. 와, 똑같은 rare 많이 나왔네요. 자, 팬텀 멜로에타 rare, 대포문호, 조로아크 rare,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연히 이렇게 멋있는 카드가 이 부스터 박스에 있다니. 메가뮤츠 EX super rare. 근데 뮤츠 EX는 왜 이렇게 안 나오나? 메가 뮤츠 EX는 되게 많이 나오고요. <laughs> 자, 그럼 다음 박스에서는 뮤츠 EX를 찾았으면 좋겠는데요. 그래도 아직도 메가 뮤츠 EX super rare를 찾아서 너무 기쁩니다. 와, 그냥 계속 이 그림만 봐도 떨립니다. 메가 뮤츠 EX. 와, 진짜로 멋있는 카드입니다. 이게 제일 좋은 EX 카드 같아요. 와, 이렇게 멋있는 카드가 이렇게 멋있는 카드가 나올지는 생각하지도 못했고요. 그냥 기가 막힙니다. 메가 뮤츠 EX 베니싱 스트라이크. 자, 그러면 이 영상이 또 재밌었으면 꼭 좋아 버튼 눌러주세요. 구독해주고요. 그리고 추천도 해주고요. 그리고 댓글도 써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다 좋은 하루를 보내고, 그리고 제 영상도 많이 보세요. 감사하고요. 그리고 다들 또 봅시다. 그러면 안녕히 잘 가세요.